내가 어떤 자리에서 강의를 하면 그 사람을 아주 좋게 해주고, 어떤 자리에서 강의를 하면 그 사람을 눌러버리거든. 눌러본단 말이에요. 내가 좀 잘났다고 하는 사람은 두드리고 눌러버리는 거라. 그럼 내가 뭔가를 하고자 하는 사람은 너를 기운을 살려줘 본다고. 그러니까 이쪽에 이 강의 자리에 와가지고 속으로는 냄내하고 이래 하고 있다고. 대반대로 채가 눌러보거든. 그게 뭔가 조금 무슨 이렇게 뭐 경제라든지 무슨 뭐 내가 배운 게 있다든지 조금 끄리만 있으면 딱 전주는단 말이야. 그럼 넌 더 어려워져 봐야지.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하는 강의 소리를 바르게 들으면 내 잘못을 빨리 파악을 해야 돼. 우리가 지금 왜 어려우냐 하면 내가 지금 잘못 살아서 어려운 거예요. 어? 잘못 살아가 잘 살았는데 어려움이 온다? 절대 자연에는 그런 법이 없어. 잘못 살아서 어렵다는 거야. 뭘 그렇게 잘못 살았습니까? 이야기를 이제 물으면 네 잘못 사는 걸 쭉 이야기를 내 해주지. 네가 처음부터 잘못 살았다는 게 아니고 우리가 어려우니까 열심히 공부를 하고 내를 갖추고 열심히 할 때가 있었잖아. 내가 나를 갖추고 공부를 하고 열심히 할 동안에 내가 공부를 하고 갖추고 있으면 다른 사람들은 내가 그런 공부가 되게끔 많은 에너지가 들어간단 말이야. 이게 백성의 피와 땀이거든. 그러면 내가 그 피와 땀을 먹고 내가 자라고 공부를 하고 성장을 했다면 이제 사회를 돌아볼 줄도 알아야 되고 내 주위를 돌아볼 줄 알아야 되는데 주위는 안 돌아보고 내 새끼들, 내 자식들, 내 가족들만 생각을 하고 자꾸 이렇게 사니까 내가 지금 이래 갖추고 공부를 한 사람이라면 백성들의 피와 땀을 먹고 갖추고 공부를 한 건데, 응? 사람이 이 지식인이 된다라는 거는 말이에요.
내가 배우고 갖추었기 때문에 지식인이 되는데, 내가 배우고 갖췄고 이 지식인이 되고 질이 좋은 사람, 지적인 사람이 될 때까지는 저 백성들이 피와 땀을 흘리고 열심히 노력하는 창출을 한 걸 가지고 내가 배우고 갖추은 거란 말이야. 그래서 내가 지적인 사람이 됐거든. 내가 지적인 사람이 되고 나면은 저 백성들을 돌아볼 줄 알아야 되고, 이 어려운 사회를 하면 내가 점검을 할 줄 알아야 되고, 그쪽은 볼 줄 알아야 되는 거거든. 예? 근데 그걸 안 배웠던 어떻게 했든 간에, 내가 어느 정도 이제 배우고 나니까 내가 배필을 만나고 배필을 또 더 질 좋은 걸 만났지. 내가 질 좋게 배웠으니까 질 좋은 걸 만났지. 이 전부 다 백성이 만들어준 거라고 이게. 근데 질 좋은 사람을 만났고 거기서 자식을 놓으니까 또 자식을 또 이렇게 가리킨다고 하고, 우선에는 가리키고 할 동안에 아무 말도 안 해요. 질 좋은 사람들이 자식도 질 좋게 키워야지. 응, 누가 뭐라 하나? 근데 어느 정도 내가 안정이 됐거든. 안정이 되고 나면은 사회도 둘러봐야지. 응? 우리가 이만한 가정이 있고 이만큼 우리가 살아나갈 때, 이럴 때 이 사회에 희생이 있어서 우리가 이렇게 성장을 한 거예요. 그럼 내가 좀 살만하고 안정이 조금 됐으면 그때는 세상을 좀 둘러볼 줄 알아야 돼. 응? 백성들이 어렵게 사는 것도 둘러볼 줄 알아야 되고, 응? 저쪽에 이게 지금 복지수급자들이 이렇게 살아나가는 것도 한번 둘러볼 줄 알아야 되고, 거기다가 뭐 살 갖다 주라, 뭐 돈을 갖다 주라, 그게 아니에요. 둘러볼 줄은 알아야 된다는 거지. 어려운 백성들을 둘러볼 줄 아는 사람이 지적인 사람이라는 거거든. 응. 거기에다 돈 갖다 줘라, 니 걸 퍼다 줘라는 게 아니에요. 한 개도 안 줘도 돼. 그러나 그쪽에 둘러볼 때 네 경비를 들면서 둘러보는 거는 맞습니다. 내 경비를 조금 들여서라도 그쪽에 조금 둘러보고, 응? 그 어려운데 내가 갈라 그러면 저 사람들 빵도 못 먹고 뭐 삐쩍 말라가 있으면 빵이라도 좀 사들고 가면 좋아하잖아. 그런 거를 내가 사들고 가면 그 둘러보는 거죠. 응? 그리고 저쪽에는 또 뭐, 좀 되게 어렵게 이렇게 지내니까 저렇게 우유도 제대로 못 먹는 데는 없잖아요, 요새. 그렇게 뭔가 필요한 것들 이래 봐가 그걸 내가 좀 들고 가면 내가 가면 반기지. 예, 그렇게 해서 가는 거예요. 이렇게 가는 게 전부 다 우리가 누굴 도운다라고 가는 것 같지만 그걸 둘러보러 가는 거예요, 그게.
우리는 뭔가 봉사활동을 한다 그러는데 봉사활동을 하는 게 아니고 그 사회를 둘러보러 가는 거라고. 그런데 이제 자꾸 몇 번 갔다 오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친구끼리 이야기도 하고 누가 이야기를 섞는단 말이야. 섞으니까 아이고 불쌍하고 좀 안 됐더라. 안 돼갖고 내가 뭐 해주고 왔는데 있지. 뭐 맨날 도와주고 온 것처럼 이야기를 한다고. 이 시간을 조금 두고 보니까 네가 한 3년을 두고 보니까 맹 도와준다 그런단 말이야. 거기서 배워온 건 하나도 없고 사회가 지금 어떻게 돼가지고 지금 돌아가는지 이런 거를 내가 그 암영을 하고 둘러보고 와가지고 무엇을 우리가 연구를 하고 무엇을 생각을 해야 되겠다라는 이런 게 아니고 맹 도와주고 왔다 그런단 말이야. 이게 너는 도와주는 사람이고 저거는 맨날 도움받는 사람이 되고 물질로 갖고 조금씩 해줬다고 도와줬다 그러고 김장해줬다고 도와줬다 그러고 그러고 자꾸 이제 잘났다고 하고 다니니까 너희 집안을 뚫고 팬다 이거 이제부터. 어려워지게 한다 이거. 이런 것을 우리가 기초 공부를 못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일들도 있고 또 그런데 둘러보지도 안 하고 내 잘났다고 우리 식구들만 이렇게 그런 데는 또 돌아보지도 안 하고 그냥 이 관광이나 다니고 또 이렇게 크루즈나 타고 외국에 여행도 갔다 오고 맨날 이렇게 하는데 어느 정도는 놔둬요 그게. 그것도 내가 식견을 넓히고 크게 이제 이 성장하는 공부니까. 그렇게 하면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는데도 너희들은 안정이 다 됐고 그런 여유도 생겼는데 이 아래를 안 둘러보러 다닌단 말이야. 그러니까 집안에 이제 들고 치는 거예요. 들고 치니까 어떻게 치느냐면 이제 치는 것도 여러 가지지. 자식이 아파갖고 들고 친단 말이에요. 들고 치니까 자식이 아파. 아프니까 내 자식 데리고 어디로 가야 돼? 어려운 사람들이 있는 곳을 간다고. 자식이 아프면 이걸 데리고 가면 병원에 간다든지. 응? 이게 만일에 이게 무슨 사고를 지내갖고 뭐 교도소를 가면은 그런 데 환경을 찾아간다든지. 뭔가 여러 가지 이제 우리 부모를 어떻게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또 그런 데 내가 가볼 수밖에 없다든지. 뭐 이렇게 환경을 둘러보러 가게끔 만들어낸다고 이제부터. 네가 스스로 안 가니까 거기를 가보게 한다니까. 자연은. 신께서 하는 일이 그런 일들이에요. 응? 그걸 우리가 이해를 못하니까 왜 우리 집안에 자꾸 이런 일이 생긴다 이거지. 네가 스스로 찾아서 그런 일을 안 하면 니를 그 현장에 데리고 갑니다. 어떤 방법이든 이것이 우리 집안에 안 좋은 일이 생겨서 그렇게 갈 수밖에 없어서 가게 만든다 이 말이야. 이게 집안에 안 좋은 일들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게 너가 이만큼 갖추어 가지고 지적인 사람이 되고 지적인 삶을 살 수 있게끔 이 바탕이 만들어진 것이 이 사회에 모든 희생이 있어 갖고 네가 그 위에 있음을 알아야 되는 거지. 예? 이 노블리스 오블리주 아닌가 봐. 예? 배운 사람이고 집안이 안정이 된 사람은 이 나라의 그늘진 곳도 둘러볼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그 둘러보고 나서 그 백성들이 살아나가는 모양이 참 어렵게 사니까 이걸 갖다가 내 돈을 퍼주라 하는, 네 그런 돈 퍼줄 돈은 없어요. 그럼 우리가 이게 그 사회 뭐 복지라든지 여성단체라든지 뭐 이런 데 이렇게 단체가 만들어지잖아. 그런데 우리가 하나씩 두 개씩 이게 가입도 하고 뭐 동문회도 열고 이렇게 하면 그런 데서 우리가 대화를 할 때 내가 그런 거를 뭔가가 이게 그 보는 감이 있다면 우리가 조금 뜻을 잇는 일을 해야 안 되겠냐. 어? 요런 대화가 나오는 거지. 그 모이는 데에서도. 어? 우리가 종교에 가가지고도 이렇게 갖고 모이는 자리도 있을 것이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뜻있는 일을 좀 해야 되겠다. 그럼 뜻있는 일 중에서 최고 뜻있는 일이 뭐냐 하면 어디다가 쌀을 좀 갖다 주자 이게 아니에요. 우리 지식인들이 이렇게 어울려서 이 연구를 하는 거예요. 무엇을? 저 백성들이 왜 저렇게 어렵게 살 수밖에 없어야 하는지 연구를 한다는 거지. 우리 자비 경비를 좀 들여서. 응? 지식인들이 이런 연구를 하기 시작을 하면 무조건 이 물질만 갖다 준다고 그 사람들을 돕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바르게 살면서 즐겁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자든지. 응? 왜 저 사람들이 이렇게 어렵게 살 수밖에 없었던 환경이 어디에 있는가를 찾는다든지. 응? 저 사람들이 어떤 환경으로부터 해가지고 저렇게 어려워졌는데 이건 누가 이끌어줄 사람이 없다가 보니까 맹이 이게 그 구걸을 하면서 사는 버릇이 지금 막 자라고 있어가지고 헤어나오지를 못하고 있다든지 뭐 이런 거를 우리가 연구를 하는 거죠.